갑시다.
네.
들어가.
이렇게 부부가 다니는 것도 참 우리가 따로 다녀다 보니까 이, 이렇게 다니는 것도 괜찮은데요.
음, 음, 아, 왜냐면 취향 존중이니까.
아, 여기 앉아?
응.
그냥 된장 뚝배기 하나만 시켜줘 나는. 조금만 거 그냥.
당신도
어, 나, 나도 이, 그걸 이 분
그래, 이 분 좋아해.
그러면 해물 등갈비찜 소자 하나랑 된장찌개 두 개 주실 수 있어요?
그래. 네.
고맙습니다. 탱글탱글. 통영은 굴이잖아.
앉아서 이렇게.
이 돈 다 내도
시작됐어, 시작됐어, 시작됐어.
배가 고팠어, 사실.
저때 배고팠었어.
우리 식사 다 했네요. <laughs> 형부 식사 끝난 것 같은데요. 사장님 저희 반찬 죄송한데 리필 좀 부탁드릴게요. 이게 된장찌개예요?
왜?
엄청 푸짐한가 보다.
전골처럼 나왔어요?
그런가 봐요.
이게 우리
뭐야?
진짜?
이거 시키기 잘했네요.
해물 뚝배기 시켰는데 이렇게 많이 나왔어.
해물이 산이야.
와.
저 문어를 가운데 저렇게 잘라놓으니까 꽃 같지 않아요?
그래, 문어, 문어 다리를 가운데를 잘라놓은 거야.
된장 뚝배기가 저렇게 많이 나오는 거예요? 와.
아, 소리 기가 막히네.
아, 이건 더 왔네.
해물 등갈비찜.
우와. 야, 진짜 손님 대접할 줄 아시네.
저게 뭐야?
삼, 삼.
아, 장뇌삼.
장뇌삼?
장뇌삼이구나.
이거 인삼이에요?
새싹삼이에요. 새싹.
삼이 아니고 아무가 안 먹어.
어, 어.
이거 잎까지 다 먹어요?
다 드셔야 돼요. 네.
요새 막 조그만 행사도 해외에서도 막
잎까지 다? 어. 형부 주실 줄 알았는데 언니가 드시더라고요.
어떡하면 좋니? 아우.
아야.
많이 드세요.
응.
먹겠습니다.
미역이 또 맛있어, 미역.
미역?
예. 자.
아, 맛있겠다.
저 음식 먹는 소리만 들어도 힐링이 되거든요.
아니, 집을 나오면 집이 좋다는 게 느껴지고.
맛있게도 드시는.
음식 먹는 소리가 태교에도 좋대요.
어, 시원하네.
예, 시원하죠, 국물. 아주 시원한데요?
음, 이거 다, 이거 더 드세요.
응, 됐어.
이거 더 먹어.
응, 먹어.
먹고 이거 더 먹어.
이거 같이 먹어.
여기
아, 시원해.
같이 주세요.
맛있어요.
근데 그 일본에 가 있었다고 그랬잖아.
네.
그때는 왜 그렇게 막 다들 일본에 갑자기 많이들 갔어?
모르겠어요. 저는 그냥 유행이 아니라 일본이 가깝고 일본을 좀 배우고 싶어서 일본어를.
음, 그러니까 일본에 진출하려고 그랬던 건 아니고?
진출도 했었어요.
아, 예.
응, 또 하려고 했었어.
그때는 코미디 프로 막 많이 그랬었지. 막.
점점 코미디 프로가 없어질 때야. 우리 아빠 공부하러 갔을 때가. 그래서 그 다음에 뭐 배용준 막 뜨고 막 그랬지.
그럼.
겨울 영화를 빡 뜨면서 한류 바람이 분 거야.
한류가 막
그때 있었으면 좋았을 걸. 그때 온 거야. 그때 온 거야. 음. 참 타이밍하고는. <laughs> 그때 개그했으면 좋았을
봉삼아.
그치?
이게 배. 성인충. 어, 이 노란 게 어떻게 더 커, 어떻게?
아, 색깔별로 달라.
노란 게 더 커.
이거 써봐.
어, 이거 맞다.
됐어, 됐어. 됐다. 됐어, 됐어.
이거 맞다.
됐다.
야, 너무 알콩달콩 하시는 거 아니에요? 왜 이렇게 갑자기 친해지셨어요?
이게, 이게 알콩달콩이야? 야, 아! 아! 저 생각보다 아파요. 아, 진짜.
아, 너무 살거워, 이렇게.
진짜 아파.
이거 뭐가 아파, 이게. 할머니인데. 안 아파. 안 아프거든?
뻥치지 마.
안 아프거든? 하나도?
저렇게 알콩달콩한 부부가 다 있어?
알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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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콩.
알콩 하잖아요, 알콩달콩. 네. 자라라라. 스피드 있게.
갑시다.
스피드는 스피드는 몇 가지?
세게 달리면 엄청 좀 나가는데 사람이 많으니까 너무 빨리 못 달려요. 난 가버릴 거야.
어, 재밌어 보인다.
어, 그렇지. 이렇게 탄력을 받아야 돼.
야, 나이가 들어도 저런 거 탈 때는 꼭 아이 같은 느낌으로 다 돌아가, 그죠? 예.
자동으로 그렇게 돼요.
자동적으로 저거 탈 때는 천진난만해져.
천진난만해지죠.
끝내주네. Go go go!
어, 뭐야? 나온다, 저 천천히 속도를 줄여, 거기는. 야, 지금 저렇게 해야지. 그걸 또 따라와가지고 역전을 해서 또, 아유, 저봐, 저봐, 아유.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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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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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야, 재밌겠다. 와, 진짜 바로.
이봉원 씨 성격은 천천히 가는 건 그냥 안 탄 거라고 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네.
어.
이야, 이거 재밌네. 재밌어.
거기 있나 뭐가? 그러게.
이거는 여기다 놔둬봐. 와.
개봉 박수.
개봉, 개봉.
하나, 둘, 셋.
엄청 잡았어요. 낚시 가가지고 예, 어제.
어마어마하다.
아, 저것도 다 만든 거예요, 두 사람이?
네, 멍게 다 잡, 까가지고요. 이렇게 톡톡. 네, 아이고.
그렇지, 저 매운탕에 수제비가 들어가야죠.
아, 녹화 시간 지금 밥 먹을 시간이라 특히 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만찬을.
잘 먹겠습니다.
최후의 만찬이네.
최고의 만찬.
수제비가 안 익었어. 수제비는 나중에 또.
굽고 말리셨어요.
어우, 매운탕 맛있네.
맞아요.
이때 밥 먹는 게 꼭 이렇게 한 빌라에 사는데 어, 이게 내 가족이 오늘 뭐 그래서 내려와서 밥 먹자 그런 느낌이었어요, 분위기가.
그러면 지금 이영애하고 명길이 언니가 만든 게 뭐야?
어? 이영애가 다 만든 거야.
아, 이거 매운탕을?
그럼. 이영애가 다 만든 거야.
아, 이거 매운탕을? 보통 일이 아니 이거 봐. 우와, 우와, 이거 봐. 와. 이렇게 이걸 어떻게 끓였어?
이영아, 한 네 시간 걸렸니?
보통 정식 근데 이걸
저 얼굴 빨개지지 않았어요?
아, 아니야?
원래 요리 잘해요 하면. 원래 요리 잘해요 하면.
아, 진짜?
아, 숨기고 있었던 거야. 감추면서 계속. 베일에 감추면서.
수제비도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네.
네.
아, 이렇게 먹으니까 마치 이 층 아래층 이렇게 같이 사는데 모여가지고 오늘 저녁 먹는 그런 느낌이야.
어. 그래 그래 그래요.
그러게.
한 지붕 내가지고.
네.
오늘 우리 매운탕 끓여서 같이들 먹자.
어, 매운탕 맛있네.
저게 약간 드, 진짜 한 지붕 세 가족 드라마 같은데.
그쵸?
네.
이렇게 살아도 재밌겠어.
음. 진짜. 어, 이런 재미도 있겠다.
조심해.
뭐 하는 거야 지금?
참기름 섞여 있는 거.
뭐가 있는 거야? 지금 뭐가 왔다
같이 안 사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한 집이 주면서 분란이 생기기.
어?
아, 이제 먼저 하는 거예요.
싸줘?
먹었어. 난 그게 소리 없어. 싸줘. 아, 내가 먹었대.
어떻게 싸?
아우, 됐어.
어떻게?
근데 봉원이 형도 그렇게 싫어하는 눈치는 아니네.
어?
됐어. 어휴, 맛있다.
괜찮겠어? 말만 해 언제든.
근데 나 이렇게 쭉 보면 많이 사랑하는 거.
어. 우리가? 우리 우리만 모르는 우리만 모르는 뭐가 있나 보지?
내가 안 되니까.
희한한 일 있어.
근데 오늘 두 분이서 같이 있었잖아. 어땠었어? 솔직히 말해봐.
우리?
같이 있었는지도 잘 몰랐는데요.
사진이 말해주고 있어요.
아유, 좋다.
천안에서부터 같이 올 때 무슨 기운이 있었던 거야. 기운이 싹 있었던
형부 무슨 기운이 있어요.
이게 끝인가 봐요.
여기서 확실히 그때 왔을 때랑 또 틀려.
완전 다르지? 그럼 지역이 다른데. 거긴 전라도고 여긴 경상도잖아. 전라도와 경상도를.
오늘 각 작사하신 분이야. 형님.
어 맞다. 어 맞다. 작사가. 화개장도 작사가.
이거 형부가 작사하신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요?
깜짝 놀랐어요. 와.
가서 깜짝 놀랐어.
몇십만 원씩 들어와.
형부 밥 사주세요.
어, 많이 불러네. 난 제 노래 한 달에 이만 오천씩 들어던데. 아,
많이 들어오시네요. 저 이번 달에 육백이십 원 들어왔어요.
아, 나 이만 오천 원.
얼마 들어왔다고?
육백이십 원. 아니, 세 번 불렀다는 얘기죠.
형부랑 눈치 게임 한번 하실래요?
하실래요?
뭐야 눈치 게임이.
추억의 게임이죠.
아, 눈치 게임.
뭐 사- 사자 성어 놀이 했었잖아.
아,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그거보다 더 쉬운 거, 단순한 거예요. 이건 머리 쓰는 게 아니거든요.
이거는 그냥 눈치만 빠르면 됩니다.
여덟 명이잖아요. 일부터 팔까지 숫자를 외쳐야 되는데요. 눈치를 봐서 숫자를 부르는 게 겹치면 안 돼요. 그 순간이. 근데 참고 있다가 맨 마지막 팔을 한 사람도 걸리는 거예요.
음, 처음 해보신 거예요.
진짜 진짜 맡기로 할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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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니 걸린 사람 한 명씩 다 맡기.
그래 좋다.
그래.
뽀뽀 한번 하게 해요 그럼.
어, 뽀뽀하기? 오, 괜찮다.
괜찮다.
둘이 개인전으로 해 그냥. 둘이 가, 둘이 개인전으로 해 그냥.
일부러 틀릴 거잖아.
뽀뽀하게 해요. 어?
야, 봉원 선배님이랑
매운탕 먹고 무슨 뽀뽀하기.
전세계 최초 공개 아닙니까?
그럼 나 완전 초집중할 거야.
어.
아니 와이프랑 뽀뽀하는 게 왜?
에이.
손등에 이런 것도 되고.
아, 그러면 그러면은 좀 수위를 낮춰서
이마 키스 이런 거 됩니다. 네. 형, 형 목에다 어때요? 목.
목에다 이렇게 드라큘라야?
형 안 걸리실 거예요. 안 걸리실 거예요.
아니 걸리잖아 먼저.
아니에요.
걸리니까 그렇지.
집중하신다고 집중하신다고, 집중하신다고 하셨어요.
나는 안 걸리더라도. 땀난다 야 하지 마.
얼굴, 얼굴 빨개졌어.
땀나 하지 마 그런 거. 아이.
좀 훈훈하게 훈훈하게 와이프 칭찬하기 벌칙으로.
너무 건설적이지 않아?
좋다, 좋다.
네, 훈훈하죠.
상대방 칭찬하기.
상대방 그러니까 네, 수위를 너무 낮췄어요.
그래. 눈치 게임.
눈치 게임.
그래.
눈치 게임.
자기가 시작해.
시작.
일.
시작.
일.
사.
아, 이 룰을 전혀 모르셨어요, 알고 봤더니요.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일 다음에 일 다, 일 다음에 사는 뭐예요?
일 다음에 이에 집에서 사를 내.
아니 일부터 십까지 어떤 숫자 상관없이 이렇게 된다고 생각하셨군요.
난 그런 줄 알았어요. 예.
자, 이제 벌칙.
칭찬하시게 해주기.
연길 언니 칭찬.
아니 뽀뽀해도 되고 칭찬해도 되고.
아 뽀뽀하든지 칭찬하든지.
그래 둘 중에 하나 하면 되지 뭐.
뽀뽀하든지 칭찬하든지.
준비해, 준비해.
준비해.
멋있다.
아 준비하래 언니. 얼굴이 대란 말이야. 어, 어, 어. 아, 저게 그 유명한 매운탕 뽀뽀인가요? 야, 형부 되게 로맨틱하시다. 한 번 더 하자.
왜 이렇게 머리를 질끈 묶으시면서 한 번 더 하자.
아, 좋은 것 같아 이거. 게임 괜찮네 이거.
저렇게 묶었다가 또 확 풀면 아.
자 준비됐어.
제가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시.
먼저 한 사람 걸린다.
작.
하나,
이,
삼,
사,
오.
아, 걸렸네.
아, 두 분 걸리셨습니다.
둘이 걸렸어.
이영이하고 아빠 걸렸어.
어떻게 하나 보자고요.
잘했지, 잘했지. 일부러 걸리 잘했지.
그런 거 하면 안 돼.
이영이 먼저 뭐 할 거야?
칭찬할게요. 네. 어, 저희 신랑은요.
아, 칭찬으로 가는 거예요?
너무 순박해요. 순박해요.
저희 칭찬인가?
순박해요.
칭찬인가?
칭찬 아니에요?
바보란 얘기예요, 그거?
모자라다, 순박하다는 게 좋은 말이지만 모자라다는 얘기에 똑같아.
이게, 이게 잘 들어야 되는 것 같은데.
일맥상통.
그러니까 너무 순박.
왜 이간질을 해? 칭찬이라는데. 자, 당신 해. 자,
형, 뽀뽀해 그냥. 가서 해.
해. 할 게 많겠지만 하나만 해봐. 이봉원 씨.
뭐라고? 한참 생각을 해야 되니까 그렇잖아 지금.
뭐 한참 생각을 해.
생각이 안 나서 그래.
할 게 많지, 할 많겠지만 그래도 그 중에 하나만 해봐.
말 말하기 말아야지. 아, 이런 거 하지 말자 진짜.
걸리지 마시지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끝 이거 하고. 어, 어.
이봉원 씨가 칭찬을 한 걸 한 번도 못 봤거든.
네.
저기 음. 애들한테 참 잘해요. 애들한테 참 잘해요. 애들한테 참 잘해요.
그래 뭐 알았어. <laughs> 그래 많은 것 중에 하나니까.
됐지? 아, 그만해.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그렇게 큰 칭찬 그렇게 어려우셨어요, 그 말이?
아.
시작해줘.
그만해.